1. 삼성전자 외국인 순매도에 5만원대 횡보 중. 삼성전자 주가가 5만원대 박스권에 머무르고 있습니다. 외국인 지분율은 49.65%까지 하락했고 주가 반등을 위해선 HBM 성과 확인이 핵심 변수로 꼽힙니다. 2. 직장인의 ETF 투자 성공담 3억이 15억으로. 직장인 A씨는 S&P500, QQQ, SCHD의 장기 분산 투자로 5년 만에 자산을 15억 원까지 늘렸습니다. 시장 급락에 대비한 현금 보유 전략도 함께 강조했습니다. 3. 방산주 대선 특수 끝났나? 전망 엇갈려. 방산 관련 ETF들이 100% 넘는 수익률을 기록했지만 고점 논란도 제기됩니다. 전문가들 사이에선 이제 경계해야 한다는 의견과 추가 상승 여지가 있다는 시각이 공존합니다. 4. 정치 테마주 재료 소멸, 투자자 손실 속출. 대선 전날 정치 테마주들이 급락세를 보였습니다. 금융감독원은 추종매매 자제를 경고하며 투자자 피해 방지를 위한 시장 감시를 강화하고 있습니다. 5. GS건설 수익성 회복 기대감의 목표주가 상향. GS건설이 본업 중심의 실적 개선과 자산 매각을 통해 재무구조를 안정화하고 있습니다. IM증권은 목표 주가를 3만 원으로 상향 조정하며 긍정적 전망을 제시했습니다. 6. 오산세교 아테라 3억대 분양, 견본주택 개관. 금호건설이 오산세교 아테라 분양에 돌입합니다. 합리적 가격, 우수한 교통망, 풍부한 커뮤니티 시설이 장점으로 꼽히며 신흥 주거지로의 성장 가능성도 기대됩니다. 7. 디지털 금융 공약의 업계 기대감 들썩. 여야 대선 후보 모두 디지털 금융 혁신을 강조하며 가상자산 제도화와 토큰증권 법제화가 속도를 낼 전망입니다. 법안 발의도 잇따르며 정책 변화가 주목받고 있습니다. 8. 고배당 ETF 대선 수혜 기대에 자금 몰려. PLUS 고배당주 ETF 등 고배당 상품이 빠르게 성장 중입니다. 대선 이후 정치 불확실성 해소와 정책 기대감이 금융업종에 긍정적으로 작용할 것으로 보입니다.